반가워요. 씨게이트 바라쿠다 HDD 삼 점 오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다양성, 속도, 신뢰성, 최대 팔 테라바이트 용량으로 시중에서 가장 폭넓은 storage 옵션을 확보한 베러쿠더 HDD. 지금 바로 교체하세요. 최대 팔 테라바이트 대용량 지원, 폭넓은 storage 옵션을 확보한 베러쿠더 HDD 팔 테라바이트, 고화질 사진 약 백육십만 장, HD 영화 약 이천 편, 압도적인 multi-tier caching 기술력, 육 세대에 걸친 기술 혁신으로 읽기 및 쓰기 데이터 흐름의 최적화, 용량의 장벽을 허무는 multi-tier caching technology, 향상된 읽기 및 쓰기 퍼포먼스, 합리적인 가격에 풍부한 용량 제공, 알뜰한 외관, 실속 있는 퍼포먼스, 어떠한 비교도 거부하는 초강력 HDD 바라쿠다. 이십육 밀리미터의 더 얇은 사이즈로 공간을 절약하세요. 편리한 새 드라이브 추가, 씨게이트 디스크 위자드, 하드디스크 업그레이드 더 이상 전문가의 영역이 아닙니다. 씨게이트 디스크 위자드가 관리해드립니다. 특정 디스크에서 다른 디스크로의 복제, 시스템의 새로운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추가, 확장 용량 디스크 관리, 파티션 생성, 데이터 포맷. 씨툴즈는 디스크 드라이브의 상태를 신속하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빠른 USB 진단 도구입니다. 고용량 저장 장치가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 중 하나가 바로 씨게이트 바라쿠다 시리즈죠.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은 무려 팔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 대용량 하드디스크입니다. 사 케이 영상 편집, 사진 백업, 게임 저장, 그리고 대용량 데이터 보관까지 단순한 저장을 넘어 믿을 수 있는 장기 보관이 가능한 고성능 에이치디디예요. 모델명은 에스티 팔천 디엠 공공사, 삼 점 오 인치 크기의 SATA 삼 인터페이스를 사용합니다. 고급 헬륨 밀봉 기술이 적용되어 발열은 낮고 소음도 줄어 안정성이 뛰어나고요. 씨게이트만의 multi-tier caching 기술로 읽기, 쓰기 속도도 HDD 중에서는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장시간 컴퓨터를 켜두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엔에이에스는 물론 외장 하드 케이스에 장착해 백업용으로도 많이 사용돼요. 무엇보다 씨게이트는 사십 년 넘게 저장장치 분야에서 신뢰를 쌓아온 브랜드죠. 리뷰도 사천 개가 넘고 평점도 높아 사용자 만족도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팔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용량, 안정적인 퍼포먼스, 믿을 수 있는 브랜드. 데스크탑 업그레이드나 백업 storage 구성을 고민 중이셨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